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아, 금요일은 사월에 에, 처음을 시작하는 날이죠. 예, 사월 일일이고요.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사월 어, 첫날 아, 우리나라 증시 오늘 상승을 하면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 이전에 이미 예정되어 있었던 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 대규모 인프라 이 투자 계획을 발표한 가운데 이 미국의 국채 금리가 이 다소 진정된 모습을 보인 점이 어, 증시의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오천육백억 원 넘게 예, 순매수하면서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넘게 예, 상승을 하면서 삼천팔십 포인트 위에서 예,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예, 코스닥 시장은 어, 외국인과 어, 기관의 동반 순매수 속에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이 구백육십오 포인트 선을 어, 마치면, 마치면서 오늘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어, 금일은 어떤 섹터에 어떤 특, 특징들이 있었는지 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가상화폐 관련 섹터인데요. 예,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를 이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는 이 두나무가 아, 뉴욕 증권 거래소 이 상장을 이 추진 중인 것으로 이 전해졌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업계 관계자는 이 두나무가 이 국내 상장에서 나아가 이 나스닥 상장, 이 스팩 상장 등을 검토했으나 철회를 했고요. 예, 결국 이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으로 방향을 잡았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어, 다른 관계자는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이 투자사들의 이 지분 가치가 재평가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언급을 했고요. 어, 아울러 이 최근 또 미국의 카드 업체인 비자가 이 가상자산을 결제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이 골드만삭스도 올 이 분기 중에 이 고액자산가들을 대상으로 이 비트코인을 비롯해 가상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을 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금일 우리나라 이 업비트 시장에서 비트코, 비트코인 가격이 또 칠천이백만 원을 이 넘어서기도 하면서, 어, 금일 이 가상화폐 관련주 또 두나무 관련주들이 오늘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다음은 이차전지 전기차 섹터인데요. 어, 미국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어, 이조 달러 규모의 인프라 이 개발 계획을 발표하면서 이 전기차 보급을 대폭 확대하고 이 관련 기반 시설 구축과 이 기술 개발에 천칠백사십억 달러를 투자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구체적으로는 이 전기차 보조금을 확대해서 이 전기차 가격을 낮춰 이 구매 접근성을 제고하고 어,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만여 개의 이 전기차 충전소를 이 전국적으로 구축할 것이라고 밝혔고요. 에, 또한 이 디젤 엔진으로 가동되는 오만 개의 이 대중교통 차량을 친환경차로 교체하고 이 자국 내 스쿨버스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어, 전기차로 이 교체한다는 계획도 발표를 하면서, 어, 금일 우리나라 이차전지 또 전기차 섹터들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도, 어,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 미국의 이 마이크론 실적 호조, 그리고 또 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이 반도체 지원 계획 발표와 또 이 대만의 티에스엠씨 이 공장 화재 이 경보 소식 등이, 어, 결합이 되면서, 어, 금일 또 이 반도체 관련주들도 금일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또 오늘 블록체인 보안주 또 이 백신 여권과 관련된 섹터들이 오늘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제 시간외에서 예, 나왔던 소식이었었죠. 이 에스케이텔레콤이 이 정부의 이 블록체인 시범사업 우선 협상 대선, 대상자로 이 선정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 에스케이텔레콤이 이 주도적으로 참여한 컨소시엄은 이 분산 아이디 인증 기술을 적용한 이 백신 여권 프로젝트로 이 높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분산 아이디 연합에는 에스케이텔레콤을 비롯해서 라온시큐어, 또 아이콘 루프, 이 코인플러그 등의 업체들이 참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 또한 이 정세균 국무총리는 금일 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기록을 담은 이 백신 여권을 이 국내에 도입하겠다고 밝혔고요. 예, 올해 초부터 이 관련 준비를 시작해서 이 스마트폰에서 손쉽게 이 접종 사실을 증명할 이 시스템 개발을 이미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아, 아울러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위변조 가능성을 원천 차단했다고 밝혔고요. 이달 안에 인증 앱을 공식 개통할 것이라고 발언을 하면서, 아, 금일 블록체인 이 보안 관련주들도 오늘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윤석열 전 검찰총장 이 차기 대권 지지율 일 위를 유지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어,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들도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음, 어, 또 마지막으로 이 폴더블폰 이 관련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 엔에이치투자증권이 보고서를 통해서 이 샤오미가 이 첫 폴더블 스마트폰을 공개했다고 밝혔고요. 어, 제품 형태는 이 갤럭시 Z 이 폴드 시리즈와 유사하고 사이즈는 소폭, 예, 확대됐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에 샤오미를 시작으로 이 오포와 또 구글도 이 향후 이 폴더블 스마트폰을 출시할 것으로 기대되는 등 이 글로벌 업체들의 이 폴더블 스마트폰 출시로 이 폴더블 시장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밝혔고요. 이 관련 부품 업체들의 수혜가 기대된다고 밝히면서 금일 이 폴더블 폰 관련된 일부 관련주들도 오늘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러면 내일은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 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내일은 이 그 전세계 글로벌 증시가 좀 휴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선 금요일로 이 홍콩이라든가 영국, 대만, 독일, 또 미국 증시가 아, 내일 또 일제히 어, 휴장을 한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 아, 또한 내일은 씨제이 씨지브이가 어, 내일부터 영화 관람료를 천 원 어, 인상할 또 예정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애니 능률인데요. 어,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이 차기 대권 지지율에서 일 위를 유지했다는 소식 속에 예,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어, 애니 능률 금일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케이피티유도 또 시장에서 어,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어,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에이티니어 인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두나무가 이 미국의 상장 추진 이 기대감이 지속이 되었고, 또 이 비트코인이 이 최고가 재차 경신 소식 등의 에, 금일 오늘 에이티너 인베스트먼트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알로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디즈니 플러스가 이 하반기에 국내 서비스를 예정한다는 소식 속에 이 안드로이드, 이 오티티 박스 사업을 영위한 사실이 지속적으로 네, 부각이 되면서 아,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티앤알 바이오팩 같은 경우에는 이 존슨앤드존스의 이 자회사 얀센의 이 코로나십구 백신이 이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이 두 번째 이 전문가 자문회의 심사를 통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 얀센 백신 자료에서 만 십팔 세 이상 일 회 투여 십사 일 후와 또 이십팔 일 후에 육십육 퍼센트대의 예방 효과가 이제 확인돼서 이 허가에 필요한 효과성을 인정할 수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 어, 식약처는 얀센 백신의 최종 점검에 필요한 추가 제출 자료를 검토한 후에 최종 점검위원회를 열고 허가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이 같은 소식에 얀센과 계약을, 어, 또 얀센 바이오텍과 계약을 체결했던 사실이 금일 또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티앤알 바이오팹이 금일 이십팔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예, 또한 인콘의 이 미국 바이오 자회사인 자이버사 테라퓨틱스가 이 존슨앤존슨 부회장 출신인 이 줄스 뮤징을 이사회 회장으로 이 선임한 점도 어, 반영이 되면서 인콘도 오늘 시장에서 부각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전에 나왔던 소식이었었죠. 모바일 신작인 데카론 M의 흥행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도 이십육 퍼센트 넘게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아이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이 전 검찰총장 이 테마 상승과 또 이 에스케이텔레콤의 이 컨소시엄이 이 백신 여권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됐다는 소식 속에 어, 위조 방지 및 또 추적 솔루션 이 브랜드 세이퍼를 개발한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어, 금일 이십사 퍼센트 넘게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 마찬가지로 이 보안주 테마 섹터인 지란지교 시큐리티 이십 퍼센트 넘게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 주의자 또 올해 실적 개선 전망 등이 나오면서 어, 웅진 시크빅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 라온시큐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에스케이티 컨소시엄에 이 참여한 사실이 부각이 된 이 라온시큐어도 금일 십구 퍼센트 넘게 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티앤엘 같은 경우에는 이 글로벌 이 파트너사의 해외 매출 확대 등에 따른 이 중장기 성장성 확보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또 십팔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아데노바이러스 벡터에 대한 이 항체 간섭을 극복한 독자적인 키메릭 아데노바이러스 플랫폼 기술을 개발하고 또 특허 출원을 마쳤다고 밝혔는데요. 아데노바이러스 벡터는 이 병원성과 인체 내 증식성을 제거한 안전하고 효과적인 백신 플랫폼으로 이 백신 항원에 대한 항체 형성뿐만 아니라 이 T 면역세포 기반으로 한 이 면역 반응을 효율적으로 유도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밝혔고요. 음, 개발된 키메릭 아데노바이러스 플랫폼은 어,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활용한 이 삼 차원 면역 항원 리모델링을 통해서 이 개발이 되었다고 밝히면서, 어, 금일 또 십팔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 넥스트 사이언스 뭐 지속적으로 나온 소식이었었죠. 이 감사 의견 적정과 관련된 이 감사 보고서 제출 소식과 또 투자사인 이 나노젠의 코로나십구 치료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도 십칠 퍼센트 넘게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인 화성밸브도 금일 십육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이 전기차 인프라 이 개발 계획 발표 소식 속에 이차전지 테마 섹터들이 상승을 하면서 예, 금일 십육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인바이오젠 같은 경우에는 예, 금일 또 이 가상화폐 테마 상승 속에 이 정부에서 이 코로나십구 자가진단 키트를, 어, 활용 가능성을 논의한다는 소식 속에 이 자가진단 키트 개발업체인 제노플랜에 투자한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아, 금일 또 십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콘, 어, 미국의 자회사의 이 존슨앤존슨 부회장 출신을 이사회 의장으로 선임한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금일 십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유일 에너테크 주요 고객사인, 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이 아이티씨 이 배터리 특허 침해 소송에서 이 승소했다는 소식 속에 에, 금일 또 이차전지 전기차 테마, 아, 섹터 상승 속에 십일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보안주 또 가상화폐 테마 섹터이죠. 어, 에스지에이 또 여기다 백사십억 원 규모의 유형자산 양도 결정 소식이 나오면서, 어, 금일 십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에, 코오롱 같은 경우에는 두나무의 미국 상장 추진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또 십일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 우리 산업, 에, 전기차 테마 섹터 있죠. 네, 금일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에, 피씨엘 같은 경우에는 총, 총 십육억 원 규모의, 에, 의료기기 공급계약 이 체결 모멘텀이 예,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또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어, 미국 아이티씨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제기한 이 배터리 분리막 등 특허 침해와 관련해 이 동사가 관련 특허를 침해하지 않았다는 예비 결정을 내린 것으로, 어, 알려졌습니다. 아이티씨는 세부적으로 이 분리막 코팅과 관련한 특허권에 대해 이 특허의 유효성은 인정했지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특허를 침해하지는 않았다고 결정을 했고요. 어, 나머지 세 건은 특허에 대한 유효성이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어, 금일 또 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 마지막으로 대성창투 이 두나무, 예, 또 관련주이고요. 또 이 블록체인 테마 섹터로서, 예, 금일 또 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어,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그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어, 상승을 했는지, 음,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노테라피인데요. 어, 총 약 백오십억 원 규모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그리고 또 이 전환사채 이 발행 결정 공시가 아, 나오면서 어, 시간에서 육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예, 보여주었습니다. 예, 한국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이 자회사인 대우조선해양건설과 어, 양사, 양사에서 통합을 한 어, 이에스지, 즉 이 환경보호 사회공헌 지배구조의 이 경영위원회를 신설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에 따라서 시간에서 마찬가지로 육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대한방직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특별관계자 어, 임원으로 신규 선임된 이 안형열 씨의 이 주식수 증가, 이 전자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에, 압타바이오 혈액암 치료제가 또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희귀의약품 지정됐다는 소식에 또 압타바이오 시간에서 삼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또 정규장에서도 육 퍼센트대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어, 티앤엘 앞서 보신 것처럼 이 글로벌 파트너 어, 사이 해외 매출 확대 등에 따른 중장기 성장성 확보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 금일 또 정규장에서 십팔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시간에서 또 삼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 금호전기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에, 임원과 이 주요 주주 특정 증권의 소유 주식수 변동과 또 이 대량 주식의 대량 보유자 이 변동전자 공시가 아예 나왔는데요. 이에 따라서 시간에서도 삼 퍼센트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썸에이지, 이 모바일 신작, 이 데카론 M의 이 흥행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아, 금일 정규장에서 이십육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는데요. 시간에서도 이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삼진제약 앞서 보신 것처럼 이 압타바이오와 마찬가지로 혈액암 치료제가 미국 에프디에이 이 희귀약품 이 지정이 됐다는 소식에 시간에서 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아, 마지막으로 제테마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제테마 더 톡신주 이 백 단위의 미간주름 개선에 이 안전성 확인을 위한 제일상 임상시험을 종료했다는 소식이 나왔고요. 아, 또한 장마감 이후에는 이 제테마 더 톡신주 백 단위 투여 후에 유효성 및 안정성 확인을 위한 제삼 상 임상시험 계획에 아이엔디 신청을 했다고 공시가 나오면서 어, 시간에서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아무쪼록 다시 이제 또 사월이 시작됐습니다. 사월 첫째 날 어, 다행히 또 우리나라 증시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어, 사월 달에도 어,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의 원칙 또 계획하신 투자 계획대로 어, 항상 달성하셔서 이 사월 달에도 많은 수익을 예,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금일 하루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